가만히 앉아있으면 괴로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. 그럴 때면 그냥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데 괴로움이 커 큰 실체로 느껴집니다. 그냥 견디는 게 맞는 것인가요? 다른 무언가를 해야 하는 것인가요? 어, 가만히 있는데 괴로우면 뭐가 스트레스 받는 게 많은 모양이에요. 이제 그럴 때는 일단 저, 뭐 저 유도 명상 이런 걸 틀어놓고 명상을 좀 하세요. 마음이 보면 그냥 가만히 놔두면 그 일종의 그 괴로운 이유가 그 감정이나 생각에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, 기본적으로. 빠져 있어서 자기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. 끊임없이 거기에 대해 생각하거나 그 감정을 예, 골몰하는 이런 상태거든요, 이게. 괴로운 거죠, 이게. 그러니까 마음을 그런 상태에 두면 안 되죠. 안 되고, 그럴 때는 아, 다 잊어버리고 지금 모르겠다 하고 명상을 좀 하십시오. 그래서 그 유튜브에도, 보디야나선 유튜브에도 보면 유도 명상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런 걸 하나 한 삼십 분짜리, 한 시간짜리 틀어놓고 그거 듣고 명상을 하세요. 하고 나면 훨씬 좋아집니다. 그리고 이제 그렇게, 어, 좀 하잖아요. 그럼 마음이 좀 깨어납니다. 마음이 좀 깨어나면 마음챙김이 좀, 좀 생기는 거죠. 좀 강해지면 내 어떤 생각이나 내 마음, 내 감정을 좀 한 발짝 떨어져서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음챙김이 없는 상태에서는 객관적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. 한 발 떨어져서 보면, 아, 이게 그냥 생각이라는 게, 감정이라는 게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이구나. 내가 이 여기에 휩싸여 있구나. 이걸 볼 수가 있거든요. 있는 그대로. 그러면, 아, 내가 왜 이걸 스스로를 괴롭히지? 이 감정이나 생각이라는 것도 결국 내 게 아닌데, 그냥 이 티비에 나오는 드라마를 보는 거나 비슷한데, 이렇게 좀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면 그래도 이제 생각이나 감정이 좀 더, 사-, 감정이 조금 멀어지게 되거든요. 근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명상을 통해서 마음 챙김을 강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. 이게 어떻게 보면, 어, 사마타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두 가지 다 들어있긴 하지만 이게 강하죠. 그리고 내 마음을, 내 감정을 관찰하면서, 아, 이거는 그냥 나하고 관계없는 것인데, 이게 티비 보는 거나 마찬가지잖아. 내가 괴로운 뭔가 이제 그 뭔가 불쾌한 영화를 보면 불쾌한 느낌이 들듯이 그냥 마음속의 스크린에서 뭔가 불쾌한 화면이 펼쳐지고 있는 거에 불과하잖아요. 또 이렇게 바라보는 어떤 지혜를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또 이게 좀, 예, 내가 그런 감정이나 생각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. 두 가지 다 해야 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사마타 위빠사나 같이 한다는 이런 얘기입니다.
좌선하면서 명상도 하시고 또 자기 마음을 관찰하면서 그 이게 아 이게 뭐 중요한 게 아니지. 이게 뭐 내 마음 속에 티비 속에 그냥 하나의 뭐 드라마가 방영되는 것이 불과하는, 불과, 불과, 방영되는 것에 불과하지. 또 이렇게 스스로를 좀 가르치기도 하고 또 좌선을 하면서 명상을 하면서 마음 챙김을 강하게 만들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에서 좀 벗어난 두 가지 작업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